손을 뻗어라. 작년부터 일정한 체중을 유지하는 저에게 사람들은 물어봅니다. 신부님, 살 빼려면 어떻게 빼야 해요? 그럼 저는 답을 해드립니다. 조금만 드시면 됩니다. 정답은 쉽지만 그것을 실천하기란 어렵습니다. 사람들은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머리로는 알지만 그것을 고치기는 어렵다는 것 또한 압니다. 왜냐하면 주님께서 오시어 오그라든 손을 펴주시면 내가 쥐고 있는 것들 또한 놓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. 그러기에 그래야 하는 줄 알면서도 완고한 마음으로 오그라든 손을 펴지 않습니다. 이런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주님은 슬픈 마음이 드실 것입니다. 매일 나의 성체를 나눠주어도, 매일 나의 사랑을 나눠주어도, 매일 나의 은총을 나눠주어도 오그라든 손으로는 그 어떤 것도 받을 수가 없기에 슬퍼하실 것입니다. 이런 우리들을 향해 주님께서는 다시금 말씀하십니다. 손을 뻗어라. 나의 오그라든 손에 있는 것을 놓아버릴 때 손은 자연스럽게 펴질 것이며 주님께서는 펼쳐진 우리의 손에 더 많은 은총을 주실 것입니다. 아멘.